익혀야 되고 문제 안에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뒹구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지까지는 이제 천천히 말씀드리면 기본서를 보고, 물론 이제 현재 우리 진도도 그렇게 나갈 겁니다만, 그 다음에 기본 강의 듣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 들어갔다. 여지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셨다면 이젠 거꾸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문제를 먼저 본다. 당연히 틀렸을 거고 기억도 안 날 것이다. 그때 기본서로 가서 그 부분만 확인한다. 아셨죠? 이렇게 이제 바꾸셔야 될 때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지금부터는 좀 스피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 시작하실 때는 순서, 공부 방향에 있어서는 이 순서를 웬만해서는 좀 지키시려고 하시고요. 그래야 기본서 읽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여지까지는 좀 시간이 넉넉했었기 때문에 기본서 찬찬히 보고 그 다음에 문제 꼼꼼히 풀었다. 그랬더니 몇 달 지나가 버리더라. 아셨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뭐 아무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 너무 빨리 뛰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아주 많지는 않죠. 그죠? 시간을 절약하시려면 문제를 먼저 지금부터는 접하시고 그 다음에 그 한도 내에서 기본서를 빨리 일단 정리하는 차원에서 보시는 형태로 가시면 여지까지 봤었던 첫 번째 방식에 비해서는 한 반 정도 스피드가 늘어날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모든 것에 불구하고 우리가 만날 것은, 시험장에서 만날 것은 문제다. 기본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험 전문가들이 있다고 얘기했었죠? 시험만 잘 보는 사람들. 평소에 뭘 물어보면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시험장만 들어가면 시험은 잘 보는 친구들이 있다. 아셨죠? 그 친구들의 공통된 지점입니다. 어떻게 그 친구들은 시험을 그렇게 잘 볼까? 고시가에는 유명한 말씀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본서 10회독보다 문제집 3회독이 훨씬 낫다. 아셨죠? 이것은 고시가의 정설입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게 있을 때 나 기본 익혀야 돼. 이거 10회독 10년 걸립니다. 아셨죠? 이거보다는 단기 집중 영역에서 문제집 3번을 보시면 합격할 수 있는 언저리까지는 그냥 올라가 버립니다. 그게 되고 난 다음에 기본서를 통해서 얘네들이 문제를 또 어디서 꼴까? 그것을 추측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웬만큼 넘기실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기본서 잡고 거기서부터 출발해야지. 그게 기본이니까. 그런 기본 없습니다. 시험에서 기본은 기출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좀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은 1차 시험이니까 선택 과목도 역시 마찬가지고 객관식을 만나게 될 것은 객관식 문제는 뭐 우리 어렸을 때에는 사지선다 위주로 공부를 했었지만 이제 성인이 됐더니 오지선다가 되더라. 그렇죠? 자, 그래서 내가 이 문제를 풀었다. 다행히 기억난다. 이게 답이더라. 뭐. 다 좋습니다만 지금 이 과정에서는 여러분들 답 맞히는데 주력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객관식 문제집 봤더니 내가 웬만큼 맞추더라. 나 기분 난다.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더 떨어집니다. 여기서 떨어진다는 것은 시험에 안 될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소리예요. 문제풀이 과정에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많이 틀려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사람에게 예전에 제가 최면을 배워서 이제 최면가 마스터까지 되는데요. 어떤 분들한테 어렸을 때 좀 행복했었던 일, 좋았었던 것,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뭐. 그 좋았었던 일 사시면서 그 다음에 제일 기분 좋았었던 것 떠올려 보십시오. 5초 드리겠습니다. 떠올려 보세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 정말 기분 안 좋았었던 일, 제일 불행했었던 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많죠. 그렇죠? 이 말을 하는 순간부터 해서 쭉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한테 기분 나빴었던 일, 안 좋았었던 일이 주로 생각이 나지 좋았었던 것은 웬만해서는 기억이 안 나요. 맞췄었던 문제는 시험장에서 안 떠오릅니다. 내가 틀려봤었던 문제가 시험장에서 떠오르는 거지 맞았었던 문제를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 잊지 마셔야 됩니다. 반드시 꼭 틀리는 데 주력을 하셔야 됩니다. 연습하실 때는 틀리는 데 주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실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모의고사나 기타 각종 모의고사에서 몇 점을 맞았는지 그런 것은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관심도 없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몇 점 맞았다, 내가 몇 점 맞았다, 그러니까 내가 이번 시험에 어떻게 될까요, 말까요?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학원 모의고사에서 상위 득점을 하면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그건 개인적인 강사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겁니다. 매너리즘에 빠져버려요. 그리고 봤었던 문제 또 보니까 아니면 강사가 강의를 할 때 주로 이야기했었던 부분이니까 맞출 수는 있는데 그거 맞췄다라고 해가지고 매너리즘 빠져버리시면 바로 시험장에서는 뒤탈나니까 절대 그런 것은 잊으셔야 됩니다. 그냥 학원 모의고사는 연습입니다. 아셨죠? 학원 모의고사 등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것은 정해진 시간 안에 다른 분들과 같이 시험 치렀는데 내가 몇 번째 문제까지, 특히 이제 뭐 선택 과목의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회계세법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내가 몇 번까지 가더라.
사실 그걸 연습을 계속 하시라는 거고, 그걸 위해서 전범위 모의고사는 반드시 치르셔야 됩니다. 아셨죠? 실전과 똑같은 연습을 해보지 않고는 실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어떻게 대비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주로 전범위 모의고사 보시고 나온 숫자, 즉 점수를 가지고 거기에 연연을 하시는데 그걸 분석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진짜 그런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점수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문장을 봤을 때 객관식 문장에서요. 이 문장을 쭉 읽는 과정에 내 머릿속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을 하고 있을까? 요걸 파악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문장을 만났을 때, 시험 문장을 만났을 때 내 머릿속에서 도대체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걸 반드시 지금부터는 관찰하세요. 아셨죠? 이거 관찰을 하려고 학원 끊는 겁니다. 아셨죠? 기본 시간에 이미 기본적인 내용은 이미 충분히 우리가 충분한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웬만큼 보았고요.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그걸 떠올리는 것은 나 혼자 책 보면 됩니다. 그런데 굳이 나 혼자 책 보면은 요 문제집 그 며칠이면 끝나겠다 싶은 것을 몇 주간에 걸쳐가지고 우리가 굳이 학원 나와가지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듣고, 물론 이제 나 혼자 하면 잘 안 할 것 같아서 일 수도 있지만 하는 이유는 바로 요거 여러분들이 하시라고요. 아셨죠? 동영상 강의 들을 때는 잘 이게 와닿지가 않아요. 관찰하시라고요. 내 머릿속에서 이 문장이 요렇게 나왔을 때, 왜냐 한글이 참 우수한 문자이지만 문장으로 만나게 되면 참 또 이 해석의 차이 내지 혼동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문장으로 만났을 때 도대체 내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 요걸 관찰을 하셔야 거기서 내가 평소에 요 부분을 보았을 때 느끼는 습관, 나도 모르는 것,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런데 그 습관이 내 득점에 만약에 불리하게 작용한다면 이걸 고쳐야 돼요. 이걸 고치지 않고서는 시험장에서 똑같은 문제는 똑같이 발생을 합니다. 아셨죠? 절대 그 부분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떤 내용을 내가 알았다 몰랐다 이런 것은 절대 의미를 두지 마시라. 지금부터 알아나가면 됩니다. 그런데 저 습관은 관찰하고 그 다음에 내 몸속에 체화되어 있는 습관들, 저거는 버려버리질 않으면 뭐 강사라고 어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객관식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요 부분 파악하는 데에만 저는 주력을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경쟁 구도가 굉장히 심한 뭐 각종 고시라든가 공무원 시험 같은 것. 거기서 이제 강의를 했을 땐 항상 문제풀이반에서는 저 부분만 주의를 해요. 아셨죠? 계속 저걸 시켰습니다. 그리고 내가 객관식 문제집을 보고 어떤 친구한테는 반성문이나 감상문 써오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도대체 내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문장을 읽을 때 그걸 좀 한번 느낌, 이것을 써보시라고요. 그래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문제를 푸실 수 있는지 그 다음에 풀어가는지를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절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알고 모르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틀어져 버리면 시험 기간이 아무리 오래되어도 1차 통과하면 뭐 할 겁니까? 2차 남았는데. 2차는 경쟁시험인데요. 그잖아요. 1차 시험 합격하셨다고 지나치게 기분 좋으실 필요도 없고요. 1차 혹시 안 됐다라고 해도 지나치게 기분 나빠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아셨죠? 설령 1차가 안 되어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1차 준비하게 되었다 손 쳐도 다음 해 통차 되시면 돼요. 그런데 올해 1차 되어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올 8월까지 노시고 그 다음에 재차로 보지 뭐. 여러분들은 보통 유예차라고 하는 건 바로 그 순간에 유예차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재수없는 말씀 드려가지고. 유예차는 떨어져요. 왜냐? 사람 뒤에 배수진을 쳐야 돼요. 그잖아요. 유예차 떨어져 버리면 2년 날아갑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예전 사시나 고시 준비했었던 사람들 장수생이니 뭐니 많이들 뭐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유예차 때문에 그래요. 그거 한번 떨어져 버리면 2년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공부한 게 한 4번 정도면 10년이 지나가 버려요. 그것을 절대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1차가 됐다 안 됐다 그런 거에 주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순리에 맡기십시오. 때가 되면 됩니다. 아셨죠? 대신에 여러분들께 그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요구 드릴 바가 있다면 웬만해서는 동차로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마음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아셨죠?